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미니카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오늘도 하게 되었습니다. 미니카 키우기 요번이 이제 이 회차인데, 제가 분명히 저번에 좋아요 수와 영상 반응을 보고 이제 현질 공약을 걸었었죠. 근데 아주 놀랍게도 좋아요가 오천오백 개나 찍혔어요. 이거는 저한테는 진짜 너무 큰 숫자예요. 좋아요 오천오백 개는. 뭐 아무튼 저한테 이렇게 과분한 좋아요 수 감사합니다. 자, 뭐 일단 그렇고 제가 또 그동안에 방치를 또 해놨습니다. 얼마나 했냐면은 접속 시간이 지금 십삼만 오천 초예요. 자, 바로다가 보상 싸그리 받아버리고. 자, 그리고 제가 저번에 자동차를 티지까지는 언락을 했었는데 요번에 타인이라는 자동차까지 언락을 해놨어요. 방치를 하는 동안. 그리고 지금 밑에 보면 티지가 굉장히 많죠. 이게 생각보다 방치 플레이가 잘 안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방치를 해도 뭐 그렇게 많이 만들지는 못하더라고요. 제가 직접 하는 게 빠를 것 같습니다. 뭐 일단 그렇고 현질 공약 바로 지켜야죠. 자, 뭘 구입할 거냐면은 초급 패키지, 그리고 중급 패키지, 그리고 여기 오른쪽 위에 있는 성장 패키지, 그리고 루비 상자 대짜리로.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전부 다 구입 완료했습니다. 성장 패키지는 제가 이렇게 따로 보상을 받아야 되는 것 같아요. 받고 받고 받고. 자, 그럼 이제 또 루비를 한번 써보러 가야죠. 장비부터 싹 다 뽑을게요. 오, 힘들었다. <laughs> 다 뽑았고, 그래도 루비가 지금 십일만 개나 남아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냥 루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들 전부 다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됩니다. 야, 이야, 오케이, 전부 다 max 찍어버렸고. 자, 그러면은 이제 루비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했어요. 이제 루비가 쓸모가 없어. 이거 내가 루비 너무 많이 샀나? 쓸데없이 너무 많이 산 것 같습니다, 루비를. 자, 그럼 이제 에메랄드를 써야 되는데 에메랄드가 이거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제작수를 먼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방치를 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빨리 키울까? 보면은 이 밑에 것들은 잠금 해제 조건이 다 제작수 십 레벨, 그러니까 이 전 단계 것들이 다 십 레벨을 찍게 되면은 밑에 게 언락이 되는 그런 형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레벨 십까지만 올려줘. 아, 뭐야, 에메랄드 부족해? 와, 에메랄드가 진짜 중요해. 자, 이렇게 했으면은 차량 구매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언락이 됩니다. 왜냐? 여기 잠금 해제 조건이 제작술 레벨 십 레벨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바로 이걸 노렸습니다. 지금 골드가 일억 육천이 있는데 아마 저것도 부족할 거예요. 오늘 끝까지 볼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또 댓글을 보니까 벌써 끝판왕을 본 사람들이 있어. 아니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거지? 진짜 대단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자동차들을 한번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쿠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은 아미, 그 다음은 오아시스, 그 다음은 실버 불렛, 그리고 성장 패키지에서 보상받고요. 그 다음에 제작술 들어가서 또 십 레벨씩 찍어주고요. 아, 이것도 부족하겠네. 아, 나이. 자, 이 상태에서 십이 단계 패링을 그냥 다 써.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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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다 쓰고, 야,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이거 다 합체, 다 합체. 요런 식으로 이제 반복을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도감을 조금 채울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오케이, 오아시스 만들고 트럭끼리 또 합체하면은 라이카. 지금 몇 단계야? 꽤 많이 한 것 같은데? 어, 루비 왜 이렇게 많이 줘? 이제 필요 없는데. 십구 단계까지 왔어요 벌써. 지금 아까 십사부터 시작했는데 벌써 십구 단계예요. 빨라 빨라 빨라. 아, 맞다. 레이싱 트랙 사야지, 트랙. 어차피 루비 남으니까 바로다가 구입. 와, 레일 박힌 거 봐. 멋있다 멋있다. 그 다음에 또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어? 이거 버그 있다, 버그. 이거 봐. 지금 내가 너무 빨리 터치해서 원래 오십팔 개까지 가질 수 있는데 지금 팔십 개 넘게 가졌어. <laughs> 너무 빨리 터치해서. 아유, 거녀석이거든 이거. 이거 버그다 버그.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 상태로 그냥 레이싱 달려도 아마 끝까지 깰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은 지금 장비가 올만렙이에요. 그니까 분명히 엄청 빠를 겁니다, 자동차가. 오케이, 합체 다 했고 바로다가 또 돈 구입. 그 다음에 또 합치고 또 합치고 또 합, 야, 저리 가라. 자, 다음 자동차는 타이탄 보상 받고요. 그 다음에 또 자동차 사고 또 합체하고. 아니 이거를 어떻게 벌써 끝까지 다 봤지? 이거 지금 해보니까 그 짧은 시간 안에 도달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닌데? 제가 알기로는 이 게임이 출시한 지 이틀 만에 마지막까지 본 사람이 있대요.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네. 또 구입하는데, 아, 돈 다 썼다. 이거 큰일 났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한테는 무한 제작술이 또 있기 때문에 그걸로다가 이제 또 합체를 하면 됩니다. 우선은 이거 차 이름 뭐야? 타이탄. 이거를 세 대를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레이싱 먼저 깨놔야겠다. 자, 그러면은 빠르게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세 대 만들었습니다. 와, 진짜 너무 힘든데요 이거? 아니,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렸어 이거 세 대 만드는데. 자, 뭐 일단 그렇고 바로다가 레이싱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이제 레이싱 투까지 싹 다 깨버렸기 때문에 요번에 레이싱 쓰리, 포까지 아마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그냥 느낌이 아주 좋아. 바로 갑니다. 와, 여기 트랙은 처음 달려보는데 뭐야, 장애물이 어떤, 어? 아, 오, 어우, 빡세, 빡세, 빡세. 어, 야야야야야, 뭐가 나야? 파란 색깔이 나지? 어어어. 근데 이거 장애물 걸려도 압도적으로 이겼는데요? 야, 이 차 속도가 되게 빠르구나. 아, 근데 이 스테이지는 뭐랄까? 터치할 장애물들이 너무 많은데요? 그래서 좀 트랙이 귀찮게 만들어놨어, 귀찮게. 자, 그러면은 빠르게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겼고, 또 이겼고, 또 이겼고, 또 이겼고, 또 이겼고, 또 이겼고, 또 이겼고. 자, 벌써 마지막입니다. 이건 진짜 계속해서 압도적으로 이겼어. 압도적으로. 이게 속도가 너무 빨라. 자동차 속도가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파란 색깔이거든요. 와, 속도 봐. 이거 너무 빨라. 한 바퀴 차이로 이긴다니까. 이겼고 바로 이어서 사 스테이지까지 그냥 바로 스트레이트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트럭이네, 상대방. 와, 오, 아유, 또 뭐 이렇게 복잡해. 어, 좀 빠른데. 오, 아이고, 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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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와, 아, 이거 그냥 하면 안 되겠다. 졌어. 아, 사 스테이지가 좀 빡세구나. 자, 트랙부터 한번 바꾸고요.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쁘다, 이쁘다. 이게 그리고 에메랄드 광산이라고 있어요. 제가 저번에 안 해봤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는 건지. 출전. 차 다섯 대로 달리네. 어떻게 하는 건데? 어? 뭐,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어, 뭐야? 아, 나 그냥 가만, 아, 부스터 쓰면서. 아, 와, 이거 대박이네. 에메랄드를, 이거 나 아무것도 할 필요 없어. 그냥 달리기만 하면 돼. 그냥 나 구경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니까 이건 자동차 스피드가 빠를수록 좋은 거야. 왜냐하면 한 바퀴 돌 때마다 에메랄드를 지급을 하기 때문에 스피드가 빠르면 빠를수록 이 레이스를 더 빨리 돌겠죠. 와, 그냥 무료 에메랄드 얻는 거구나. 이거는 세 번 다 돌아야겠다. 시작부터 부스터 한번 써 주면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케이, 끝났고 이번에는 이십팔 개 얻었네. 두 번째 레이싱 트랙이 좀 긴가? 그러면은 세 번째 거는 더 못 얻는다라는 거 아니야? 이거 딱 보니까 가면 갈수록 길어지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끝났고 이십팔 개 전 단계랑 똑같이 얻었네요. 자, 또 에메랄드가 생겼는데 요번에도 이걸 레벨 십 찍는데 그냥 여기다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밖에 못 열었네. 이게 에메랄드를 하나 더 얻을 수 있어요. 성장 패키지 보면은 이십일 번째 미니카 획득을 하면은 천사백 개 주거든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최상위 단계 타이탄이 이십 단계이기 때문에 요것을 갖다가 이제 합체를 해버리면은 다음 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리베카 이렇게 얻고 자연스럽게 성장 패키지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유, 빡세다 빡세 이거. 그러면 이 에메랄드로 갖다가 레벨 십 딱 봐도 못 찍죠.
차량 구매를 좀 해줘야겠다. 티지. 와, 이제 티지를 한 번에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돈이 좀 딸릴 것 같아. 이거 딱 보니까 조금 만들다가 이제 돈 딸려서 못할 것 같네요. <laughs> 골드 구입은 없나? 없네. 이건 그냥 시간이 답이다, 시간이. 아니, 댓글에 하도 이 게임이 그렇게 쉽대요. 그래가지고 나는 오늘 다 만들 수 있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어느 정도 시간 투자도 조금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오케이, 다 합체했고 바로다가 또 구입하고 돈 벌써 다 썼고. 이게 가끔가다 선물 트럭에서 이제 자동차를 가끔 주거든요. 높은 단계의 자동차를. 그걸 받게 되면은 되게 기분이 좋아요. <laughs> 와, 확실히 차를 이렇게 구입해서 하는 게 빠르긴 하다. 벌써 이거 두 대 만들었는데. 야, 합체하지마! 안돼! 밀키웨이. 아, 이거 레이싱 달리려고 했는데 그거 두 대로 갔다가, 아, 이거 아닌데. <laughs> 와, 근데 도감의 반은 채웠어요. 그래도 반도 못 채울 줄 알았는데, 아, 이거 자동차 자동 등록 있었으면 좋겠다. 높은 단계의 자동차를 이제 알아서 골라줘가지고 달리게끔 하는 거죠. 와, 이거 봐, 이거 봐. 모든 스킬 다 썼는데 지금, 와, 아, 이렇게 돈 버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왜 이제 알았어? 이거 대박이다. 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지금 돈 버는 거 봐. 뭐 그렇게 빨리 들어오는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이게 돈이 되긴 합니다. 자, 만약에 요렇게 쿨타임이 다 됐으면 바로다가 또 보석 써가지고 골드 두 배에다가 스킬, 스킬, 스킬. 야, 바로다가 난리. 자, 일억 이천까지 모았습니다. 이제 또 다시 이렇게 합성을 한번 해볼 건데, 아, 요번에는 제발 높은 단계까지 제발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바로다가 또 합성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 분홍 색깔 자동차 이름이 뭐였죠? 밀키웨이 한 대 더 만들었습니다. 와, 이거 하나 만드는데 진짜 오래 걸립니다. 자, 이 다음 거는 포포 보상받고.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더 이상 지쳐서 못하겠습니다. 이 도대체 어떻게 마지막 단계까지 갔는지 도저히 모르겠네요. 자, 뭐 일단 그렇고 미니카 키우기 저번에 이제 진짜 좋아요 오천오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 미니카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